2026년형 현대 포털 H100 픽업트럭이 드디어 출시되었습니다. 이 트럭은 상용 차량 시장에서 큰 관심을 받고 있으며 실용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갖춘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소규모 사업자, 배송 서비스, 혹은 신뢰할 수 있는 작업용 차량이 필요한 분들에게 적합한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외관, 실내, 성능, 가격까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현대 포털 H100은 실용성을 유지하면서도 현대적인 디자인을 갖추고 있습니다. 전면부는 크롬으로 마감된 대형 그릴이 차량의 존재감을 한층 높여주며 LED 헤드램프는 야간 시야 확보뿐만 아니라 세련된 분위기를 더해줍니다. 범퍼는 견고하면서도 깔끔한 디자인으로 상용 차량의 내구성과 스타일을 동시에 충족시킵니다. 측면에서는 기존 픽업트럭 실루엣을 유지하면서도 부드러운 라인과 플레어 휠 아치가 적용되어 보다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전동 조절 사이드 미러와 통합 방향 지시등이 적용되어 편의성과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후면 적재 공간은 넓고 실용적으로 설계되어 다양한 화물을 쉽게 실을 수 있으며 테일게이트는 쉽게 열리고 닫을 수 있도록 디자인되었습니다. 후미등 위치도 최적화되어 야간 운행 시 안전성을 높였습니다. Toyotaspeedcar 실내 보기. 실내로 들어가면 현대 포털 H100은 기능성과 편안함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장시간 운전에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는 인체공학적 시트와 내구성이 뛰어난 소재로 제작되어 작업용 차량임에도 고급스러운 느낌을 줍니다. 계기판과 컨트롤 패널은 운전자가 쉽게 접근할 수 있도록 설계되어 운전 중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와 블루투스 연결, USB 포트, 스마트폰 연동 기능을 지원하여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공조 시스템은 효율적으로 작동해 계절과 관계없이 쾌적한 실내 환경을 제공합니다. 또한 실내 곳곳에 수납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 문서, 도구, 소품 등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안전성도 충분히 고려되었습니다. 운전석과 동승석 에어백, ABS 및 EBD, 강화된 차체 구조로 운전자와 탑승자의 안전을 확보했습니다. 조절 가능한 헤드레스트와 안전벨트 설계도 충돌 시 보호 기능을 강화합니다. 실내는 편안함과 실용성을 동시에 제공하며 장시간 운전에도 피로를 최소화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성능 면에서 현대 포털 H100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2026년형 모델은 2.5리터 디젤 엔진을 장착하여 부드럽고 강력한 출력과 우수한 토크를 제공합니다.
이 엔진은 6단 수동 변속기와 결합되어 있어 정밀한 기어 변속과 효율적인 연비 운전을 가능하게 합니다. 서스펜션 시스템은 편안함과 내구성을 모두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적재물이 가득 실려 있어도 도로의 요철이나 울퉁불퉁한 지면을 효과적으로 흡수해 안정적인 주행을 제공합니다. 스티어링은 민첩하며 도심이나 고속도로에서도 쉽게 조작할 수 있습니다. 특히 현대 포털 H100의 적재 용량은 상용 차량으로서 다양한 화물을 부담 없이 운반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이 점은 엔진 성능과 함께 신뢰성을 높여줍니다. 연비도 장점 중 하나입니다. 중량이 있는 상용 픽업임에도 경쟁력 있는 연비를 제공하여 운영 비용을 절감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유지보수 비용이 낮고 현대차의 내구성이 더해져 경제적인 선택이 가능합니다. 가격 측면에서 현대 포털 H100 2026은 경쟁력 있는 수준에 위치해 있습니다. 기본 모델은 약 25,000달러부터 시작하며 풀 옵션 모델은 약 3만 달러 수준입니다. 현대적인 디자인, 실용적인 실내, 강력한 성능, 안전 기능까지 고려하면 가격 대비 매우 만족스러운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또한 현대차의 광범위한 서비스 네트워크 덕분에 유지보수가 편리합니다. 부품 공급이 원활하고 서비스 센터도 많아 상용 차량에서 중요한 다운타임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내구성과 낮은 유지비용은 장기적인 차량 운영에서도 큰 장점이 됩니다. 총평하자면 2026년형 현대 포털 H100은 잘 균형 잡힌 픽업 트럭입니다. 현대적인 외관, 실용적이고 편안한 실내, 안정적인 성능, 합리적인 가격으로 다양한 사용자에게 매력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도심 배송, 장거리 운송, 무거운 화물 운반 등 어떤 상황에서도 효율적이고 편안하게 운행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실용성과 편안함, 경제성을 동시에 갖춘 픽업을 찾는다면 현대 포털 H100 2026은 충분히 고려할 가치가 있습니다. 운전자의 편의와 업무 효율을 모두 만족시키는 차량으로 2026년 상용 픽업 시장에서 돋보이는 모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부터 실내 편의, 엔진 성능, 가격까지 종합하면 현대 포털 H100은 신뢰성과 실용성을 동시에 갖춘 완벽한 상용 픽업 트럭입니다. 현대차의 품질과 내구성을 바탕으로 장기적인 투자 가치도 높아 실용적이면서도 효율적인 픽업을 원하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한 차량입니다.